엑스타워 위클리 뉴스! 엑스타워 에이아이 마스코트 일 호랍니다. 이번 주에도 뜨거웠던 시합만 콕 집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호님, 준비되셨나요?
Hi everybody! 배틀 엠씨 영호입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페르소나 팀 대 위그드라실 팀!
첫 번째 배틀은 조너모 선수가 특기 수수께끼 배틀로 강바람 선수를 꺾고 일 승을 거두면서 위그드라실이 한 발 앞서갔습니다.
두 번째 배틀은 인플루언서 간의 대결인데요. 격전 끝에 나다운 선수가 남윤희 선수를 격파하면서 일 대일 동점을 만들어버렸죠.
세 번째 배틀은 가면 X 선수와 홍불새 선수의
보이지 않을 만큼 빠른 초, 초, 초 스피드 대결! 그야말로 속도의 끝을 보여줬는데요.
결과는 가면 X 선수의 승리! 이 대 일로 페르소나 팀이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우와, 이번 주에도 흥미진진한 배틀이 엄청 많은데요.
엑스타워엔 주목할 만한 선수들이 아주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배틀을 한다면? 생각만 해도 흥분되는데요. 그렇지 않나?
여러분의 바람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비포가 꿈의 이벤트를 준비했답니다.
그건 바로, 바로
셔플 배틀 축제!
초대!
셔플 배틀 축제요?
엑스타워에서 개최하는 진짜 특별한 이벤트야!
우리 페르소나에도 초대장이 왔습니다. 각 팀을 해체하고 운영진인 비포에서 새롭게 삼 인 일 조 팀을 구성하면 그 팀들끼리 배틀을 하는 거죠.
누구하고 한 팀이 될지 모른다고요?
꽤 많은 팀에 초대장이 갔을 거야.
재미있겠는데요. 배틀은 토너먼트제? 아니면 리그전인가?
리그전은 아닐 것 같은데.
이벤트라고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됐다, 긴장해!
어...
사장님, 오늘 왜 그렇게 흥분하셨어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 열심히 활약한 블레이드한텐 황금 베이가 수여된다니까! 연간 엠브이피나 특별 이벤트 우승자한테만 주는 진짜 진짜 귀한 아이템이라고!
황금 베이요?
어때? 갖고 싶지? 그렇지?
네네, 갖고 싶어요!
활약이라면 우승 말인가요?
아니요, 인기 투표입니다.
어?
인기요?
이번엔 승패에 따른 순위는 매기지 않고 배틀이 진행되는 동안 개인 투표와 팀 투표가 실시될 겁니다. 개인 투표에선 일 위부터 삼 위, 팀 투표에선 기존 팀 중에서 일 위를 뽑는 거죠.
기존 팀이 뭐죠?
새로 결성된 팀이 아니라 원래 있던 팀 중에서 뽑는다는 이야기야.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것이 인기 블레이더들의 축제인 올스타 배틀이야!
어?
올스타 배틀에선 개인 투표 삼 위 안에 든 사람들이 한 팀이 된 드림팀과 팀 투표 일 위 팀이 배틀을 하게 되죠. 여기서 승리하면 정상 도전을 훨씬 더 앞당길 수 있을 겁니다.
셔플 배틀 축제는 그 두 팀을 결정하기 위한 이벤트란 얘기네요.
물론 참가하실 거죠?
네!
그런 엄청난 축제에 초대됐다고? 진짜 잘됐다, 바람아.
응, 열심히 해야지. <laughs> 이렇게 자세를 낮추는 거야. 한번 해봐.
네.
어. 피닉스 페더.
익스트림 대시! 인피니트!
피닉스 소워드 꺾어버렸잖아. X라면 셔플 배틀 축제에서도 지지 않을 거야. 슛! 다운이도
유니콘 스팅! 나이트 랜스!
페르소나는 상위권에 뽑힐 수 있을 거야. 이번에도 셋이 힘을 합하면. 그런데 X나 다운이하고 서로 다른 팀이 되겠지? 그러니까 나도 내 실력으로 표를 모아야 되는데.
보여줘요! 리자드 에로!
익스트림 대시!
나다운 선수의 승리!
앞으로도 페르소나 팀의 활약을 많이 기대해주세요!
나 때문에 안 되는 거 아니야?
바람아?
음...
초밥 파티다!
이 많은 걸 다 어떻게 먹냐?
만들다 보니까 그만.
<laughs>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한치도 어긋남이 없는 완벽한 예술 작품이야. 이제 이 초밥의 미래도 걱정이 없겠어. <laughs>
안 한다고요!
어!
그럼 가게를 하려면 당연히 자기 이름으로 해야지.
아쉽긴 하지만 그게 바람이의 뜻이라면 받아들일게.
그럼 바람 초밥으로 결정!
가게 안 한다니까!
그거 좋은데? 난 찬성!
음.
고 슛! 슛! 고 슛!
런처 잡는 법이 틀렸잖아. 그냥 아무렇게나 쏘면 되는 게 아니라고. 아무도 없으니 내가 상대해줄게.
고 슛!
좋아, 완벽한데? 이게 너의 두 번째 파트너, 헬즈 체인이야.
아, 두 사람처럼 강해지면 팀도 이길 수 있고.
너한텐 너만의 장점이 있다는 생각 안 해봤어?
바람님, 바람님이 성장하실 거라 믿습니다.
베이배틀은 어차피 놀이니까.
나도 두 사람하고 함께 위로 가고 싶어. 그러려면 팀 투표에서 일 등 할 수 있게. 그런데 만약 나 때문에 페르소나가 일 등을 못하면 어떡하지? 다운이하고 X는 개인 투표에서 뽑힐 수 있지 않을까? 어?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 잘 잤어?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일찍 일어나셨네요.
그러게요. 둘 다 웬일이래?
X는?
약속 있다고 나갔어. 바람이도 아침 운동에 눈을 떴나 보지. 러닝 자세 내가 가르쳐줄까?
아니, 오늘은 혼자 뛸래.
어,
다녀오겠습니다.
음?
비 안 오겠지?
왜 따라오는 거야?
난 그냥 평소 코스대로 뛰는 건데.
저기...
뭐야, 나한테 할 말 있는 거 아니야?
없는데?
있어, 분명히.
글쎄 없다니까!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고민이 많은 것 같던데.
바람님 말입니까?
네, 본인은 애써 숨기려는 것 같지만.
음, 당연히 그렇겠죠. 팀 셔플도 투표도 다 처음 하는 것들이니까요.
그래도 세 사람이라면 문제 없겠지?
네, 일단 지켜보죠.